한국고등교육재단이 후원하는 전문 서평지 서울리뷰오브북스, 서평지에 실린 내용 그 너머에까지 들어보는 리뷰의 발견 그 12번째 시즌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뷰의 발견 진행을 맡고 있는 숭실대 정보사회학과의 정인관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부동산과 정치라고 하는 책을 갖고 이제 명지대학교 경제학과 오지윤 교수님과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 책 부동산과 정치는 김수현이라고 하는 분이 쓰신 책입니다. 김수현, 여러분 아마 익숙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그 노무현 대통령 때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때의 부동산 정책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분이 어떤 책을 쓰셨다라고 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고요. 또 그 인물 자체가 지닌 굉장히 폭발력 때문에 책 자체에 대한 깊은 이야기가 오히려 좀 많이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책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뭐 방학 중 벌써 방학도 절반 가까이 지난 것 같은데 네, 뭐 잘 지내고 계신가요?
아, 예, 저는 사실 이번 방학이 저에게는 거의 뭐 십몇 년 만에 거의 이제 좀 방학다운 방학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학교로 옮긴 지 약 한 10개월 정도 되었었고요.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 전에는 이제 KDI에서 약 10년 정도 일을 했었기 때문에요.
예,
그래서 이번 방학하면서 1년 만에 처음으로 저희 가족들이랑 조금 여행을 갔다 왔고요.
예,
그다음에 요즘에는 <laughs> 좀 쉬다가 논문 좀 쓰고 그다음에 아이 숙제시키고 있습니다. <laughs>
예, 굉장히 한국의 연구자이자 어머니로 살아가시는 모습에 대해서 가장 현실적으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이 책 아마도 요청 받으셔서 쓰신 거죠? 이 책을 써달라 이렇게.
아, 예, 예, 예.
예.
편집위원분께서 이제 부동산과 정치 김수현 저자께서 쓰신 책에 대해서 서평을 좀 부탁을 하셔가지고 조금 망설이다가, 네, 한번 써보기로 했습니다. <laughs>
망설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요청 받으셨을 때 좀 어떤 그 느낌, 기분이셨어요?
아, 이제 그 저자의 책은 과거에도 이제 몇 권 읽은 적은 있었는데요. 이제 이번에 부동산과 정치라는 책이 나온 줄 모르고 있다가 이제 요청 의뢰를 받고 이제 처음 알게 됐고요.
아, 예. 음,
그다음에 이제 부동산과 정치라는 이름에서부터 오는 어떤 그 중후장대함 때문에 <laughs> 조금 망설였습니다.
예, 예.
이 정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내가 잘 서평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조금 망설이다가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음, 예. 음, 예.
자, 이제 그 부동산에 관련된 서평을 쓰셨는데 정말 그 부동산 쪽 관련된 연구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KDI 계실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원래 전공은 경제학이신데 어떤 쪽이세요?
원래 전공은 이제 경제학 미시 거시로 나누면 거시 쪽이었고요.
예.
그 다음에 제가 KDI에서 이제 경제 동향을 오래 했었고, 그 중에서도 이제 건설 투자를 재밌게 해 왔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짝꿍이 부동산, 주택 경기 이런 거였고요.
예.
그래서 2016년부터 이제 KDI에서 이제 비공개로 만든 부동산 동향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때 이제 PM을 하기 시작하면서 계속 몇 년 동안 계속 특히 이제 그 문재인 정부 이후부터 이제 본격화된 어떤 주택 시장의 흐름, 그 다음에 이제 그때 정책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이 정책들을 보고 이런 경험들이 좀 있어 왔었고요.
예.
그 다음에 마지막에 2022년에는 이제 부동산 팀장을 하다가 이제 퇴사를 하게 됐습니다.
예. 정말 대한민국 부동산 전문가이신 <laughs> 것 같습니다. 예. 자연스럽게 이제 이어질 것 같은데요. 저자가 이제 이 책을 쓴 목적 봤을 때 문재인 정부는 왜 집값을 잡지 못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나름 저자 나름대로 어떤 부동산 정책이 장기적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어떤 올바른 길을 제시하는 그런 목표로 쓰여졌고, 또 그거에 대한 나름의 이분의 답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 교수님, 아주 간단하게만 우리가 각론 뒤에서 얘기해야 되니까 이런 어떤 이분의 목표, 이 책에서 어느 정도 만족스럽게 성취된 것 같으신가요?
네네. 네. 이 책은 크게 이제 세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시작을 하는데요.
예.
첫 번째는 문재인 정부 때 집값이 왜 올랐는가? 두 번째는 문재인 정부는 그래서 어떤 정책적인 오류가 있는가?
예.
세 번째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뭘 해야 되는가? 이런 세 가지 큰 질문을 던지고 있고요.
예.
대체적으로 집값 상승의 가장 큰 요인으로 이제 유동성 확대, 즉 말하자면 이제 저금리 기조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이 부분에 대한 진단은 새로운 것은 아니고요.
예. 예.
저자가 이제 2011년에 썼던 부동산은 끝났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도 굉장히 유사한 진단을 하고는 있었습니다, 이미.
예.
근데 이제 사실 이 전반적으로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집값이 상승한 요인으로 이제 변동성이나 그 유동성 또는 이제 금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재론의 여지가 없이 중요한 요인으로 판단되는 게 이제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자의 진단 총론적으로는 받아들일 만한 부분이 상당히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뭐 시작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이 김수현이라고 하는 그 분이 이제 사실 거의 지난 5년간의 부동산 정책과 거의 동의어처럼 사람들한테 회자가 되면서 굉장히 이분 개인적으로 좀 억울하신 그 느낌을 이 책에 많이 표현을 하고 계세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이분 이게 책 같은 거 온라인 서점 같은 데서 리뷰를 보면은 보지도 않고 별 한 개 너무 많은 거예요.
네, 네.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무슨 잘했다 그러냐. 교수님 보시기에 해당 시기 이건 사실 좀 뭐 정답이 있는 건 전혀 아닙니다만은 부동산 문제에 있어서 이분의 어떤 책임 같은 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렇게 묻는 것이 좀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때 정책을 주도했던 이제 주요 이제 인사이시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정책적 책임이 전가될 수밖에 없는 부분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그래서 저 역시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정책적인 부분에 대한 그 실기에 대해서 이제 꼼꼼히 들여다봤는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포인트는 이 선별적인 주택 정책의 장을 여신 분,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전에 참여정부 때도 그러셨고, 그다음에 문재인 정부에서도 마찬가지로 진단은 예를 들어서 이제 유동성 때문이다, 금리 때문이다, 이제 저금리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이 과정에서 그러면 어떤 정책이 수반되어야 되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제 2017년 8.2 대책, 또 2018년 9.13 대책, 이 두 큰 대책을 주관을 하신 분이 이때 당시 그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사회수석을 하셨고 정책수석을 하신 김수현 저자이신데, 이때 이제 정책 기조가 상당히 이제 선별적으로 강자와 약자를 좀 분리해서 하는 그런 방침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서평에 좀 많이 언급을 해 놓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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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수님께서 그래서 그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우리가 몇 억 이상 주택을 살 때는 얼마까지 대출이 되는데 15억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아래는 한 푼도 그 아래는 되고 위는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뭔가 이제 강자와 약자 혹은 정말 실수요자와 투기자 혹은 선한 사람과 나쁜 사람 이렇게 구분을 함으로써 일종의 부동산 소유의 문제에 어떻게 보면 약간 도덕적인 어떤 잣대를 들이댐으로써 결과적으로 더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온 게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평가를 좀 쓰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 건데요.
예.
이제 주택금융 측면에서 보면은 처음에 이제 시작은 다주택자나 재건축 소유자들이 일종의 이제 강자로 나타나 있고요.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이제 규제를 강화하는 방식의 정책들이 이제 2017년과 2018년에 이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예. 예.
근데 이런 식으로, 근데 이 강자가 점점 확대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2019년 12.16 대책, 이때 당시에는 김수현 수석께서 이제 정책을 하지 않으시고 이제 물러난 상태긴 하지만 이 2017년과 18년에 이제 선별적인 주택 정책의 어떤 그 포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그게 점점 강화되는 기조에 계속 들어서 있었거든요.
예. 음. 예. 예, 예. 음.
그때 2019년에 나왔던 대책이 예를 들어서 15억 대출 규제, 그 다음에 이제 9억 이상의 이제 아파트를 살 때는 원래 LTV가 40%였는데 9억 이후부터는 20%.
예, 예. 음. 예.
그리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15억 대출 규제는 15억이 넘으면 이제 금융권을 통해서 1원도 이제 대출할 수 없는 그런 굉장히 이제 주요국에서는 유례를 찾기 힘든 그런 주택금융 그 규제가 시작이 되었던 것이죠.
예. 음. 예.
그러면 계속 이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면은 집값이 오르면 오를수록 그 규제 대상이 점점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규제와 비규제를 이제 엄격하게 선별을 하고 그 안에서 규제 대상은 일종의 이제 강자기 때문에 규제의 대상이 되는 그런 방식으로 정책을 드라이브를 했을 때 그 규제 대상이 점점 커지고 처음에는 규제 대상이 좀 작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집값 상승의 어떤 원인이 그 규제의 대상으로 환원되면서 어떤 정부나 아니면 정책에 대한 어떤 그 책임 소재가 말하자면 이제 강자들에게 이제 많이 집중되는 경향이 발생하는데 이게 점점 이제 확대가 되는 상황이 되었었던 거죠.
음. 예. 예. 음. 예. 예.
그런데 아쉽게도 이제 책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한 또 소외가 이제 많이 드러나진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뭐 소외가 결국은 반성 <laughs> 말씀하시는 건가요? 후회, 뭐 약간.
네, 예.
예. 그래서 방금도 이제 물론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만은 이제 이 저자분께서는 그 부동산 정책이 실패했던 가장 큰 이유로 이제 금리 그리고 특히 코로나 시기의 과잉 유동성 뭐 이런 것들 말씀을 하시고 계세요. 또한 이제 이분이 또 반복적으로 강조하시는 게 부동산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일종의 주기성을 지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는 어떤 그런 경기 순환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웬만한 정책으로 방향을 바꾸기 어렵다는 이야기를 계속 하세요. 이제 물론 그런 부분들이 뭐 어느 정도 납득이 가는 부분도 있기도 하지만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결국 정책이 가져왔던 효과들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좀 너무 어쩔 수 없었다는 식으로 가는 부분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좀 해왔습니다. 예.
정부의 주택 정책이 과연 그럼 정량적으로 집값의 움직임에 얼마만큼의 영향력을 가지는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측정하기가 대단히 어렵고 연구로 그 정량적 크기를 밝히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시장을 이제 좀 보아왔던 경험으로는 대체적으로 이제 큰 흐름들은 사실상 주택 정책을 통해서 이제 영향을 많이 받는다기보다는 이제 거시적인 변수, 특히 금리나 유동성 이런 변수들에 의해서 많이 영향을 받는 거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이 집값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이것을 둘러싼 이제 우리 사회의 사회적인 또는 정치적인 굉장히 큰 갈등이 수반이 되었었는데, 여기서는 사실상 정부의 어떤 주택 정책들, 그리고 이 저자가 드라이브했던 정책들의 영향력이 좀 존재했었다라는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책의 제목이 부동산과 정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laughs> 한국 사람들이 가장 예민한 두 가지에 대해를 합쳐놓은 건데, 책을 읽다 보면은 이럴 것 같아요. 부동산 문제에 결국 한국은 정치라고 하는 게 굉장히 크게 개입되면서 어떤 사실관계, 여기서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건 공급 문제 같은 것들에 대한 그런 잘못된 것들이 이제 퍼지고 사람감 불안해지고 또 보수 언론, 가짜 전문가들, 야당 이런 데서 굉장히 책임지지 않는 주장이 남발되고 그 결과 정책은 일관성을 상실하고 신뢰도 하락하고 결국 부동산 값이 오르고 이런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문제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제대로 된 정책도 먹히기 힘든 구조인데 이런 어떤 외부적인 허들들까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좀 뉘앙스를 저는 느꼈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이분은 특히 지난 정부의 반대편에 있던 사람들이 가장 많이 얘기했던 공급 부족론. 이분이 강조하시는 게 그렇게 공급 부족론으로 공격을 하다가 정권이 바뀌고 하니까 그 다음에 갑자기 또 금리 얘기로 다시 이렇게 금리와 유동성 얘기로 가더라. 그때는 틀리고 지금은 맞는 거냐, 이거 문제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러면 사실은 이제 공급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약간 좀 중요성을 조금 덜 보시는 게 아닌가, 다른 거에 비해서. 공급이라는 게 이분 말씀으로 이제 단기적으로 이루어지기도 어렵고 또 문재인 정부에서 공급도 굉장히 많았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핵심은 이게 금리와 유동성인 것이다 라는 식으로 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교수님께서 근데 이 리뷰에서 이제 실제로 공급이 제공됐던 것이 문재인 정부 초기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그 집값 안정에, 전세값 안정에 긍정적 역할을 했다는 걸 좀 보여주시고 계시거든요. 이 부분 얘기 조금만 더 자세하게 해줄 수 있을까요?
아, 예. 먼저 이 부동산과 정치라는 책은요, 그 문제의식이나 아니면 책을 출판하게 된 어떤 그 당시의 주택 경기 상황이 2011년에 발표됐던 부동산은 끝났다하고 상당히 유사합니다.
예.
이 부동산은 끝났다가 2011년에 발간됐던 그 시점을 복기를 해보면은 이제 수도권의 주택가격, 그 중에서도 이제 서울의 주택가격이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하다가 금융위기 때 이제 떨어지고 다시 이제 금리가 낮아지면서 제 약간 반등이 있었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2010년부터 2013년까지 장기간 좀 명목적으로도 조금 하락하는 구간이 이제 발생을 했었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 책이 나온 2023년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냐면은 2020년에 이제 우리나라 초저금리 0.5% 기준금리로 내려갔던 상황에서 주택 수요가 굉장히 늘어났고 2021년 하반기까지 서울의 집값이 굉장히 많이 오르다가 2021년 8월부터 이제 한국은행이 통화정책 정상화를 추진하면서 금리를 다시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예. 음. 예.
그 금리 인상의 효과가 사실은 2022년 초반부터 이제 전세를 중심으로 좀 나타나기 시작해서 전세가 떨어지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매매 가격도 2022년 하반기부터 이제 떨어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동반 하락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이 책이 나온 계기를 보면은 2023년인데 이 부동산과 정치가 그때 집값이 갑자기 올랐다가 떨어지는 구간에 이제 이 복귀를 하시면서 책을 내게 됐던 거죠.
예. 음. 음.
근데 이 집값이 떨어지는 원인 자체가 2023년의 가장 큰 원인이 사실은 이제 금리인 거죠.
아, 예.
2020년부터 2022년 사이에 금리의 변동성, 즉 되게 많이 내려갔다가 이제 정상화하면서 많이 올리니까 집값이 떨어지더라.
예. 예. 음.
이때 공급이 무슨 역할을 했느냐. 사실은 이제 조금 이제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그런 논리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가 굉장히 많이 이제 오르락내리락 했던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제일 낮았던 금리는 기준금리로 보면 0.5%고요. 지금은 3.5%까지 올라간 거거든요.
예.
그럼 0.5에서 7을 곱하면 3.5가 됩니다.
그러게요.
그래서 7배예요.
예. 어.
그러면은 이렇게 낮은 금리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1%포인트를 올리거나 낮출 때요. 근데 낮은 금리에서 시작을 하면은 퍼센티지로는 굉장히 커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돈을 낮은 금리에서 빌린 사람들은 변동금리이기 때문에 그 이자 부담이 굉장히 커지게 되는 거죠.
음. 그러게요. 막 배로 곱절로 막 올라가겠네요.
예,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주택가격 하방 압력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예. 예. 예.
이 구간에서는 전반적인 그 변동 요인의 주 요인이 금리인 건 맞습니다.
예. 아, 예.
하지만 공급이 그렇다고 해서 중요하지 않다라거나 이제 가시적인 효과가 없다라고 평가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음. 예.
그다음에 이제 2017년으로 돌아가서 이제 그래도 이제 이 저자께서 솔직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책에서 2017년에 집값이 이렇게 크게 오를 줄 몰랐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고요.
음.
왜냐하면은 그때 시점에서 향후 공급 물량이 적은 건 사실 결코 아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서울뿐만 아니라 이제 전체적으로 서울과 수도권, 경기도가 이제 같이 가는 움직임이 있는데요.
음.
경기도의 입주 물량이 2016부터 늘어나서 2019년까지 일종의 이제 역사적 고점을 이루는 구간이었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래서 그때 영향이 경기도뿐만 아니라 서울에 미쳤고, 그래서 서울의 전세 가격도 2016년부터 2019년까지는 상당히 평탄한 수준이었어요.
음, 예,
그렇지만 이제 매매 가격만 이제 갑자기 뛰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 구간만 떼놓고 보면은 좀 이해가 어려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맞습니다.
음,
다만 이제 수도권의 이제 경기는, 주택 경기는 약간 시차 불일치하는 그런 구간들이 존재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2012년부터 16년 사이에 전세가가 굉장히 많이 뛰었는데 서울이 전세가가 2017년부터는 좀 평탄해지는 그런 구간에 들어왔는데 이제는 매매가가 뛰는 거죠.
예, 음, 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균형적인 측면에서는 매매가가 오를 수 있는 그런 토대는 있었던 것이죠.
음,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때 당시에는 좀 약간 간과됐었던 측면, 집을 팔 기회를 드리겠다면서 이제 인터뷰를 하시는 그런 상황도 있었고 해서 좀 그런 부분은 조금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자, 그러면 2017년부터 2019년에 전세가 상당히 서울에 안정되었는데 그러면 그 효과는 없었던 것인가?
예, 음,
그렇지 않은 거죠. 2017, 18, 19년에 경기도도 입주 물량이 역사적 고점을 형성을 해왔었고, 그 다음에 서울도 그때 당시 재건축 정비사업 입주 물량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음, 예, 아, 예, 예,
그 두 개가 합쳐지니까 이제 서울의 전세 가격이 좀 안정이 되고 서울의 인구가 이제 빠져나가는 거죠.
음, 예, 예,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때 만약에 그런 공급이 없었다라고 하면 아마 그때 당시에 그 집값 상승은 전세값 상승으로까지 그 영향으로 인해서 훨씬 더 많이 상승할 수 있었다.
음, 예, 어,
그래서 김수현 수석께서는 이제 2019년 이전과 그다음에 2020년 이후를 좀 나눠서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2017년부터 2019년은 공급 물량이 많고 그다음에 낮아진 금리가 약간 살짝 올라가거나 유지되는 그런 상황으로서 전반적으로는 좀 핸들링하기가 2020년 이후보다는 조금 수월했던 그런 경제 환경이긴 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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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반면에 2020년 이후부터는 이제 수도권의 공급 물량이 좀 축소가 되고요. 특히 2021년은 상당히 좀 부족했었고요.
예,
과거 대비. 그 다음에 금리가 또 굉장히 내려가서 그 두 가지 요인이 모두 이제 임대 가격하고 매매 가격을 많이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작용을 했었던 거죠.
예, 예, 음, 음,
자, 그러면은 이 공급 물량이 왜 풍부했는지 한번 질문을 해볼 수 있는데, 이건 제가 서평에 쓰진 않았지만 이제 택지 연구를 했었기 때문에 알고 있는 부분인데, 문재인 정부 초기에 2017, 18, 19년에 이제 이 풍부한 공급 물량이 그럼 어디서부터 나오냐 하면 이게 사실은 공공택지에서 나오는 물량입니다.
예, 아,
자, 근데 공공택지라는 거는 뭐 지구 지정을 하고 토지 수용을 하고 하는 부분이 상당히 어렵고 오랜 기간이 걸리는 거잖아요.
예.
이때 어디서부터 이 집이 짜잔 지어져서 나오냐면 사실은 이때 이 공공택지가 참여정부 때 이기 신도시에서
아, 예.
이제 도래한 물량입니다. 이기 신도시를 이제 똑같은 그 정책적인 구조가 반복되는 건데 이제 참여정부에서도 공급과 관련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기 신도시를 지정을 했는데 이제 정비 사업은 좀 많이 규제를 많이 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서울을 말고 서울 외곽에 공급을 늘리는 그런 구조, 정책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도 마찬가지로 서울 말고, 왜냐면 여긴 투기 위험이 있으니까 이제 외곽을 좀 늘리는, 그래서 3기 신도시를 건설 추진을 하고 지금도 추진이 되고 있죠.
음, 예.
자, 근데 2기 신도시를 추진하고 있을 때 중간에 금융위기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수도권 그 주택 수요가 확 감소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을 중심으로 약간 좀 과잉됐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때 당시는 서울 그냥 일반 아파트에 전세가 예를 들어서 뭐 3천만 원이다. 그럼 매매가 1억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좀 일종의 이제 거품이 약간 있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구간인데, 그게 이제 조정이 되기 시작하면서 장기간 주택 경기가 이제 하향을 해왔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LH가 택지를 조성했는데 팔지를 못한 거예요.
예.
그래서 LH가 그때 당시 2013년에 보면은 LH 부채가 130조예요.
어,
근데 그때 2013년에 그 우리나라 명목 GDP가 1300조 정도였습니다. 네.
10%.
그래서 이제 그 택지를 조성하는데 사용된 다양한 비용들이 있는데 그 금융 부채가 굉장히 컸던 시기고, 그래서 이 택지를 최대한 빨리 민간에게 불화를 해서 집을 다시 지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2013년 이후부터는 이제 수도권 주택 경기가 살아나면서 그게 불화되고, 그게 이제 2016, 17, 18, 19에 계속 새 집으로 나타났던 것이죠.
예. 음, 예. 예. 음,
그래서 그때 참여정부 때에 이제 확대된 공급의 영향을 말하자면은 2017, 18, 19년에 문재인 정부에서 말하자면 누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것도 그러면 시차가 이제 굉장히 좀 컸던 거네요, 어떻게 보면.
네, 네, 그렇죠. 네, 중간에 의도치 못한 위기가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수요가 이제 주택 경기가 막 드라마틱하게 변하니까요.
예. 음, 음,
네.
예.